야, 너 왜 자꾸 내 거 봐? 너 걸로 봐. 아니, 엄마 아빠가 틱톡 하루에 삼십 분만 볼 수 있게 막아뒀단 말이야. 나 벌써 다 봤어. 아, 너 엄마 아빠랑 계정 연동돼 있어? 세이프티페어링? 음, 더 보고 싶으면 엄마가 비번 풀어줘야 돼. 근데 알고리즘 뜨는 거 보다가 밤샌 적도 많아서 괜찮은 것 같기도? 다음날 피곤해서 집중도 안 됐거든. 실제로 SNS 이용하는 청소년 열 명 중 네 명이 스스로 조절을 못하겠다고 답한 보고서도 있어. 아, 그렇긴 한데 너무 감시받는 기분이야. 엄마 아빠가 내 팔로워랑 차단 목록도 볼 수 있다고. SNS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보호하려 그런 거겠지. 청소년 SNS 사용을 규제하려고 하는 나라도 있어서 기업들도 미리 대비하는 거고. 심지어 호주에서는 올해 말부터 십육 세 미만 청소년은 부모 동의와 관계없이 SNS를 못한대. 아휴, 그나마 SNS 하면서 스트레스 풀었는데 이것도 마음대로 못하네. 너넨 어떻게 생각해?